안녕하세요, 웰텍입니다. 트럭커를 위한 프로모션 무시동 에어컨 인산철 배터리 사 종 풀패키지 시공을 위해 방문해 주셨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MAN TGM 삼이공 윙바디 차량입니다. 오늘은 독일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과 GSP 인산철 배터리 사 종 풀패키지 제품으로 작업을 했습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은 알티 이십삼 모델로 조용하고 시원하기로 소문난 독일 명품 브랜드입니다. 인산철 배터리는 인산철 배터리 전문기업인 대한민국 GSP 회사의 제품으로 깔끔하고 완벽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사 종 풀패키지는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과 GSP 인산철 배터리, GSP 양방향 충전기 그리고 GSP 정현파인버터입니다. 씨엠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카오디오 전문가들로 구성되어 꼼꼼하고 완벽하게 시공해드립니다. 영상과 같이 GSP 인산철 배터리는 스페어 사물함에 볼트 너트로 견고하고 깔끔하게 고정시켜드립니다. 베바스토 무시동 에어컨 실내 마감재는 친환경 자작나무 소재의 화이트 색상으로 깔끔하게 마감 처리했습니다. 인산철 배터리 적산계와 스위치 그리고 정현파인버터 스위치도 전용 브라켓으로 고객님과 협의 후 깔끔하게 시공해드렸습니다. 씨엠피 트럭 기동대에서는 대한민국 최고의 퀄리티로 정성을 다해 시공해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